이것도 유튜브야. 왜냐면 패배 영상이 하나 필요했거든.
이 생명체들은 산자들이지.
블러들러스트를 님 뼈를 묻어주세요.
공허에서도 여기서도.
노란검 갑니다. 안 맞을 거거든요. 인베 가던가. 초반에 잡고 가죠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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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아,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와우! <laughs>
야!
확률 조작 아니야?
과학적인데?
Nope, nope. Nice. 형, Q, Q, nice! 어그로 핑퐁 지렸다. 아, 핑퐁, 핑퐁. 핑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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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어, 빙봉? 핑퐁. Nice!
이 바닥은 진정
형. 킬 먹고 싶은데 어떡하냐? 네가 죽어야지.
멍청한 사냥감 같은.
너무 좋다, 너.
아, 미니언 때렸어, 두 대. 노사라. 아, 안다.
음.
난 안 져.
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.
방법을 이기는 거밖에 안 배웠거든. 나? 세 명?
어, 그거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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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죽여. 죽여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미쳤다.
아, 존나 아깝다. 개빡세게 했는데. 와, 한타 잘했다 이번에. 뭐야? 안 죽지? 십이.
그 한 길만 탄다.
아, 미쳤다. 형 게임, 형 게임 끝나요.
봐봐, 아까 했잖아.
아, 형 게임 끝나요.
아, 이 새끼.
아,
고 더 나은
강지모키. 와, 이모키.
뱅이라니까 뱅? 뱅뱅뱅.
카메라한테, 카메라한테.
아, 아무것도 안 해.
야, 구독하라고.
와, 거길 들어가냐? 그걸 물리냐? 아,
일단, 카메라 유튜브 박아야 돼.
이것도 유튜브야. 왜냐면 패배 영상이 하나 필요했거든.